사탄들의 학교에 루시퍼의 등장이라. 재밌겠네. 자, 오늘은 바이퍼를 해볼 건데요. 네, 바이퍼를 왜 하냐? 많은 사람들이 캐릭터별 shotgun이 뭐가 좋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서 오늘은 바이퍼를 한번 shotgun을 써볼 겁니다. 근데 바이퍼도 약간 전략가라서 연막도 있고 이래가지고 shotgun이랑 어느 정도 어울릴 것 같아요. 그래서 한번 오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새끼 변태 새끼다. 이 새끼 내가 잡을게. 변태는 변태가 잡아야 되는 법. 100% 여기 있을 거야. 있다. 아, 야, 너가 제 너가 나면 안 되지. 봐봐. 아, 내가 변태끼리 이거 상대해야 되는데 이게 hi. <clears throat> 오케이, 이거 Fire in the hole.
독성 구체 작동.
딴 데 빠졌어요. 바로 다 꺼버려.
독성 해제.
켜요.
독장막 작동.
넘어가요. 아마 이쯤에 있을 거예요. 이쯤에 던져줘요. 공 내려요.
독장막 해제.
<clears throat>
아!
한 지점을 지킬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아.
스펙트한테 지단.
독성 구체 작동. 독성 해제. 독장막 작동. 독장막 해제. 독장막 작동.
들어가자, 들어가자, 들어가자. Nice.
적 처치.
봤지?
연막에 죽었는데.
독장막 해제.
아! Heaven heaven heaven.
비키는 게 좋을걸.
My zone. 비키는 게 좋을걸. It's my zone, my time. Come on, come here, baby. Come here, baby. Come here, my zone. Yeah, I'm looking for some time. Yeah, I know.
독성 구체 작동.
My zone, my heaven.
세명 처치.
Come on, baby.
<laughs>
독성 구체 작동.
레게 말이야.
독성 해제. 독장막 작동. 독장막 해제.
저리 꺼져!
독장막 작동.
스파이크 확보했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와서 우리부터 보는 거지. 바로 옆에 있는 사람 말고.
헤헤.
영웅이라도.
바이퍼 공격 때 선두로 못 가겠어.
응?
선두로 못 가겠다고 바이퍼로.
맞아.
독방출 중이다.
A long 하나.
처리했어.
까비.
제거 완료.
내 동료를 죽이게 두진 않겠어.
독장막 해제.
몰라. 설치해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익히는 게 좋을걸.
아, 까비.
놈들이 저기 있다.
나한테 있지 말지.
적 발견.
아, 이거 이게 중요해.
적 발견.
일단 사이퍼 피 진짜 없어요. 한 대만
독장막 작동.
앞 사운드.
A 스파크, A 스파크. A come on, A come on.
발견했다.
A 가는 중.
하나 처치. 독장막 해제.
오, 잘하면 이기겠는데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독장막 작동.
그 앞에 있어.
30초 남았습니다.
이런 바이퍼 수비 팁 알려드릴게요. 여기 중앙 수비 팁. 제가 예전에 알려드린 변태 자리 있죠? 이것도 똑같이 할 수 있습니다. 자, 바이퍼로 이렇게 띄어서 여기다가 톡, 그리고 켜주세요. 그 다음에 가집니다. 그 다음에 자, 이렇게 잡아줘요.
나이스.
장난 끝이야. 넌 죽었어.
A로 한 명 뛰는 것 같다. 피닉스.
오케이.
또 이렇게 변태 자리 와줍니다.
B로 온다, B로.
어? 아씨, 잘못 샀다. 아, 쉣. 사운드 B? B 중앙으로 가는 것 같았음.
사이퍼 그냥 가서 잡으면 될 것 같아.
뭐라고요?
그냥 저 가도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.
10초 남았습니다.
아, 약간 좀 피 없거든요, 약간.
싫어요.
<laughs> 쫄려요? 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
네. Nice.
믿고 있었는데, 닉네임 코풀수같이 돌진인 줄 알았는데, 좀 소심하네요.
Nice.
아, 월사 개봐. 진짜 짜증나.
둘 다 맞네. 얘 또 가겠지?
그냥 가서 잡으면 될 듯? 아니야, 그냥 천천히 해요.
그래, 여기 있을게 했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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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나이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풀수 가자. 보여주자.
저 지금 이게 지금 제일 잘하고 있는 거예요.
<laughs> 아, 오케이. 정보 확인.
오케이, 오케이.
33 깎아놨어요. 나이스.
Nice.
받고.
스파이크 발견.
난 싸우겠어.
30초 남았습니다.
여기야.
스파이크 여기 있다. 아, 씨발, 나만 못 보고 존나 맞았네.
Nice.
A 보이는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여기 보고.
저기 보이거든?
Nice.
저.
오케이, 오케이. 얘 왜 자꾸 연막 이렇게 쳐? 안 되지. 너 내 구독자 아니야?
오멘 하나 더 있다, 거기.
어, 얘 내 구독자 아니야, 얘 지금.
내가 로봇 보낼게.
아, 잠깐! 아, 잠깐, 잠깐!
바로, 바로 붙어 있다.
이렇게 해놓고 A, A, A.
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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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어. A 가야지. 응, 빠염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너무 웃겨, 어떡해?
<laughs> 아, 당신 A 째고 있어야지!
나 죽었는데 뭘 나한테 그래.
그 전에, 걔한테 죽기 전에!
아, 내가 그 안에 폭탄 까줬잖아! 너 거기서 뭐 했냐?
난 A 그 상대방 올 줄 알고 A, A.
아,
<laughs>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키야.
단판 승부전.
나이스. 이길 수 있다. 또 듣다니. 나란 남자. 야, 근데 나 머리 지금 길러서 이상해, 얘들아? 나 머리 지금 길어서 이상해? 어때?
너는 그냥 이상해.
나비 뽀뺐다. <laughs> 뽀뽀뺐띠.
이 오빠 정신도 존나 이상해.
<laughs>